안녕하세요, 주식마법사TV입니다. 5월 첫째 주 주말 아침인데요. 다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자, 오늘은 5월 6일 금요일 종목 리뷰와 함께 다음 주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목요일 새벽 마감한 미국장, 우리나라는 5월 5일 공휴일이었죠. 그날 나스닥이 폭락이 나왔습니다. 거의 한 5% 정도 하락이 나왔고요. 자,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지난 목요일 날 전저점 12,500포인트를 무너뜨리는 커다란 음봉이 나왔습니다. 금일 새벽 마감한 미국장 나스닥이 1.4% 하락 마감했고요. 나스닥이 드디어 장중에 12,000포인트 한번 이탈했다가 아랫꼬리를 만드는 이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자, 나스닥 차트 주봉을 한번 보시면요. 나스닥이 지난 2020년 이 코로나 팬데믹이 일어나기 전에 9,800포인트였습니다. 그 뒤에 이 코로나 팬데믹이 일어나면서 7,000포인트까지 하락했던 나스닥이 미국이 대량으로 이렇게 시중에다 돈을 풀었죠. 그런 유동성 정책으로 인해서 지난 2년 동안 이렇게 16,000포인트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지금 이제 미국 시장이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는 이렇게 돈을 걷어들인다는 거죠. 금리 인상과 더불어 대차 대조표 축소를 통해서 시중에 이렇게 유동성을 축소시키는 그런 전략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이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대세 상승했던 미국 나스닥이 이번에는 이렇게 대세 하락으로 접어든다라는 거죠. 이 사이에서 이렇게 기술적 반등 간간히 이렇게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로서는 지난번 2020년, 21년처럼 이렇게 상승을 하는 걸 바라기는 굉장히 힘들다라는 겁니다. 다음 주에 미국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12,000포인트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터치를 했기 때문에 이 기술적 반등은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지만요. 이게 뭐 지난번처럼 이렇게 대세 상승, 전고점을 뚫고 이렇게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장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2600포인트겠죠. 이 2600포인트가 미국장의 12,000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요. 다음 주에 2600포인트 이 부분 지켜줄 수 있는지 여부 보고 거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 하나하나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농업 관련주입니다. 자, 지난주 농업 관련주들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점에서 한번 반등은 있을 겁니다. 지금 현재 투자 경고 종목으로 묶인 두 종목이죠. 자, 고려산업과 한탑인데요. 이렇게 투자 경고 종목으로 묶였던 건 상승을 해줄 때 가장 강하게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던 애들이기 때문에 가격 상승폭이 굉장히 컸다라는 거죠. 그로 말미암아서 얘네들이 투자 경고로 묶인 바가 있습니다. 자, 고려산업과 한탑 같은 경우에는 4월 27일부터 투자 경고 종목으로 이렇게 묶인 바가 있습니다. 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묶이면 10일간 거래가 되다가 가격에 큰 변동이 없으면 이렇게 투자 경고 종목으로 해제가 되는데요. 지금 현재 1, 2, 3, 4, 5, 6, 7, 지난 금요일 현재 7일 거래일 거래가 되었기 때문에 다음 주 목요일 정도면 이렇게 투자 경고 종목 해제가 될 것 같습니다. 투자 경고 종목 해제를 앞두고 이렇게 아래꼬리가 달린 양봉을 만들었다는 거죠. 이런 애들은 이 자리만 이렇게 지켜준다면 다음 주 목요일 날 투자 경고 해제가 되면서 한번 이렇게 또 슈팅을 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고려산업과 한탑 자료주 가운데서는 가장 살펴봐야 할 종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원전 관련주입니다. 자, 원전 관련주 지난주 금요일 날 장이 뭐 굉장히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원전 관련주들은 나름 이렇게 힘을 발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원전 관련주들 기존의 대장주는 한신기계였죠. 하지만 지난주 초부터 이렇게 우진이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진이 같은 경우에는 지난 금요일 날 거의 한 14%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종가상 신고가를 이렇게 갱신해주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우진이 다시 한번 시세를 줄 수 있는지 여부 살펴봐야 할 것 같고요. 기존의 대장주인 한신기계 같은 경우에도 그래프는 굉장히 좋습니다. 얘네가 이렇게 고점을 유지할 수 있다면 다시 한번 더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원전 관련주들 중에서는 우진이 그리고 한신기계 두 종목 위주로 다음 주에도 계속 이렇게 살펴봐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로봇 관련주입니다. 자, 지난주에 로봇 관련주는 뭐 휴림로봇 한 종목이 굉장히 이렇게 크게 움직였죠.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지난 금요일날 10%까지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종가상은 6.59% 이렇게 하락 마감하면서 십자선의 도찌형 모양의 그래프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다음 주에 이 자리 계속 이렇게 유지시킬 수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요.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3,500원 이런 자리는 뭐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로봇 관련주들 중에서는 뭐 휴림로봇 얘네가 대장이기 때문에 휴림로봇 위주로 뭐 계속 살펴봐야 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UAM 도심항공교통 플라잉카 관련주들이죠. 지난주에 UAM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베셀 5 프로가 굉장히 좋았고요. 얘네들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묶여 있는 동안 또 뭐 기산텔레콤이 또 굉장히 좋았죠.
어쨌든 도심항공 플라잉카 관련주들은 5월 10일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투자 경고 종목으로 묶여 있긴 하지만 얘네들도 투자 경고 종목이 해제되는 기간이 5월 18일, 그러니까 다다음 주 수요일쯤 이렇게 해제가 됩니다. 이런 애들도 다음 주 후반으로 갈수록 이런 자리만 계속 지켜준다면 다시 한 번 더 2차 랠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베셀과 파이브프로 이런 애들은 다음 주 주 후반 정도부터는 이렇게 잘 관찰을 해야 한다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지수 관련주들입니다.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가 2600선 초반대 이런 저점에 왔을 때 매수 가능한 종목들인데요. 첫 번째는 2차전지 소재주들입니다. 엘앤에프, 에코프로비엠 이런 애들 어제 하루 이렇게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4.5%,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도 4.15% 하락이 나왔죠. 이런 애들 주가 저점에 매수를 하면 기술적 반등 여전히 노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코스모 신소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쨌든 2차전지 소재주들 가운데서는 엘앤에프, 에코프로비엠, 코스모 신소재 이 세 종목으로 압축해서 주가지수가 2600포인트 초반에 왔을 때 매수 관점에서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PCB 관련주들이죠. 힘텍, 대덕전자, 해성DS 이런 애들 역시 실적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종합주가지수 하락과 함께 가격 하락이 온다면 충분히 매수 가능한 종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다음 마지막으로 조선주인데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12만원대 중반 이런 자리는 충분히 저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현대미포조선, 한국조선해양 이런 애들도 가격 하락이 컸기 때문에 추가 하락을 한다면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 충분히 매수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형주 중에서는 STX 엔진이나 한국카본 이런 애들 여전히 추세 살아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을 한다면 저점 매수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 중에는 미국 나스닥이 12,000포인트 이 자리에서 반등을 해줄 수 있는지 여부, 그리고 우리나라장 같은 경우는 2600포인트가 되겠죠. 이런 자리에서 저점을 찍고 기술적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여부가 중요할 것 같고요. 5월 10일 대통령 취임식이 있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윤석열 정책 테마주 이런 애들도 한번 또 반짝 움직일 수 있다라는 점, 그런 거 생각해 가면서 기존에 거래량 거래대금을 터뜨렸다가 이렇게 하락 조정을 받고 있는 식량주 이런 애들이 저점 형성하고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반등해 줄 수 있는지 여부, 이런 것들이 관심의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이상으로 주식마법사TV를 마치겠습니다.